오늘도 예배 가운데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큰 은혜를 받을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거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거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어, 태어나면서부터 들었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라가면서 들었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 일찍 일어나는 새가 어, 빨리 먹이를 찾고 뭐 성공하고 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자람에 이르기까지 우리 머릿속에 세뇌된 그런 이야기들이 큰 이야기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그것을 우리는 오버스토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커다란 나무가 있는데, 사진 보여주세요. <laughs> 커다란 나무가 있는데 꼭대기에 있는 잎사귀와 나뭇잎이 밑에 있는 나뭇가지와 밑에 환경을 바꾼다는 겁니다. 밑에 습도와 온도와 생태계를 그 위에 있는 이파리와 가지가 변화시켜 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선택과 기준을 바라보면 내 꼭대기에 있는 어떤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의 영향으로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마음이 달라지고 있는 것이죠. 그럼 저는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거대한 오버스토리라고 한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하나님 나라 이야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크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 지으셨습니다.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바라보시면서 가만히 계신 게 아니라 이 땅에 직접 개입하셔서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이 땅을 새롭게 하시고 죄로 물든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 거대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 나아질 것입니다. 우리는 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룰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구원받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 이 커다란 하나님의 그 은혜의 이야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아침에 일부 예배를 드리면서 이 시편 말씀을 저도 펼쳐서 잠깐 묵상하게 됐는데요. 이 말씀을 우리가 시편을 한번 읽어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커다란 이야기가 뭔지 한번 우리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화면 띄워주시죠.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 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여러분의 어, 믿고 있는 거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믿으십니까? 이 이야기를 믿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나를 해칠 자가 없고 나를 망하게 할 자가 없고 나는 언제나 하나님이 지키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사실을 언제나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커다란 어, 오버스토리 옆에는 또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까요? 바로 세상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세상이 만든 이야기들이 있어요. 제가 기생충이라는 영화를 다시 한번 보니까 거기에 좀 마음에 남는 그런 단어들이 있었습니다. 문장들 대화가 있었어요. 바로 그것은 그 송강호가 연기하면서 그 돈이 많은 박사장을 얘기하면서 돈이 많은 사람은 자상할 수 있어, 돈이 많은 사람은 착할 수가 있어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난한 사람들의 보여줬던 그 영화 속에서 커다란 오버스토리는 뭐예요? 돈이 있으면 착할 수 있고 돈이 있으면 문제 해결할 수 있고 넉넉하니까 잘 베풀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송강호의 아들, 딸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성적을 위조합니다. 자, 좋은 성적을 거둬야, 스펙이 있어야 사다리로 올라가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오징어 게임을 봐도 돈이 목적이고 돈을 위해서 살아가다 보니까 그런 한 사람만 남는 그런 승자 없는 그런 경기를, 게임을 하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야기를 우리는 지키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따라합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승리의 이야기입니다. 회복의 이야기입니다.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 그 스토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전능자의 그늘처럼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정말 세상의 이야기가 판치는 베데스다 연못가가 나옵니다. 이 베데스다는 어떤 썰이 있었습니다. 어떤 썰일까요? 아, 누구든지 병든 자들은 이 연못에 들어가기만 하면 병을 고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조건이 붙습니다. 어떤 조건일까요? 물이 움직일 때, 그러니까 밤낮으로 연못을 지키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사람들이 이 연못 주위로 많이 모일 것입니다. 병든 자, 다리 저는 자, 아픈 자들이 이 주위를 에워싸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뭐예요? 먼저 들어가는 자가 은혜를 입을 것이다, 치유함을 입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된 거예요? 선착순으로 바뀌게 된 거죠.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볼 수 있는 비교와 경쟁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니라 더 뛰어나고 더 빠르고 더 움직임이 좋은 사람들이 받는 거야 라고 그런 마음들을 갖게 해버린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몰려 있을까요? 연못에 들어가지 못하겠죠? 물이 움직일 때 한 명만 들어가서 고침을 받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연못 입구 위에 주위에 진치고 있는 모습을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사 절을 보니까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여러분, 줄을 서고 있지 않겠습니까? 먼저 들어가려고 눈을 밤새 눈을 부릅뜨면서 기다리고 있지 않았겠어요? 옆에 짜장면집 아시죠? 이름 잠깐 생각이 안 나요. 무슨 짜장면집이죠? 몰라요. 그 뭐 무슨 짜장면집 있는데 한글로 돼 중국집 같은데 중국집. 근데 거기에 항상 줄을 서고 있습니다. 줄을 서고 있으면 우리가 대기표를 받을 수가 있죠. 이 대기표 한 장이 구원의 증표같이 여겨지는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가 내 앞에 새치기를 하면 바로 그 사람을 내가 심판하고 내 기준에 의해서 정죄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은혜 받기보다 어쩌면 그 입구 앞에 줄 서고 있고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도 직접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는 이 베데스다 연못가의 사람들처럼, 사람들처럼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오늘은 우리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도 경쟁을 해야만 하는 그런 세상의 스토리 속에 살아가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은 누구냐? 오늘 요한복음 오 장 오 절입니다. 바로 누구냐면 거기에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삼십팔 년 동안에 누구도 그 물에 넣어주지 않았고 그 물 안에 들어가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 분명하죠. 바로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자, 이 베데스다 연못가는 따라합니다. 자기 구원의 시스템. 오늘 우리도 자기 구원을 하려고 혹시 이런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뭐뭐뭐뭐 해야 해. 나는 뭐 해야만 해. 자, 나 더 해야 해. 나 또 해야 해. 나 더 해야 해. 나 잘 해야 해. 그래야 어떤 보상이 주어지고 어떤 결과가 주어지고 어떤 열매가 맺어질 것 같은 그런 은혜의 시스템, 자기 구원의 시스템에 머물고 있는 이 한 사람이 오늘 이 질병이라고 한다면 오늘 이 질병의 이름은 바로 따라하겠습니다. 집착. 자, 한 가지에만 올인하여서 그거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 내가 더 먼저 들어가야 돼. 내가 더 빨리 들어가야 돼. 나부터 들어가야 돼. 그런 마음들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이 삼십팔 년의 시간이 그냥 지나간 겁니다. 그의 삶이 무너졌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집착이 무서운 것은 한 가지에 집착을 했기 때문에 무서운 것이 아니라 그 한 가지에 집착함으로써 나머지를 등한시하고 소외하고 지키지 못하는 여러 가지 문제로 더 삶이 붕괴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삼손이 있습니다, 여러분. 삼손은 자기 힘에 집착했어요. 자기 힘이 있으니까, 자기 능력이 있으니까 누가 들어오지 않아요? 하나님이 들어오지 않아요. 사사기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 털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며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주신 힘, 어떤 은사와 어떤 능력과 같은 것을 입은 사람이 바로 사사 삼손입니다. 그러나 이 삼손은 자기 힘에 의지하느라고 본인이 나실인, 해서는 안 될 그 규정이 있는 나실인, 구별된 사람인 것을 놓쳐버렸어요. 머리 깎으면 안 됐어요. 죽은 시체 곁에 가면 안 됐어요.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독주를 마셔도 안 되는 것인데 뭘 믿고 자기 힘에 집착하고 자기 힘에 집중하다 보니까 하나님은 안 보이는 겁니다. 자기 소명은 안 보이는 거예요. 맡겨주신 사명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힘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다양한 은사들, 다양한 사명과 소명을 놓쳐버리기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에 집착함으로 다른 것을 하지 않음으로 삶이 붕괴된 거예요. 여러분, 이 집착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바로 따라하겠습니다. 집착의 원인은 바로 죄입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입니다. 시작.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하이다. 아멘. 뭐가 죄일까요, 여러분? 도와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구원을 얻을 수밖에 없는 구조. 여러분, 하나님과 죄로 인해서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 속에서 결국 누가 하는 겁니까? 내가 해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도움 없이 내가 사람의 도움으로 그 연못에 들어가려고 했던 것이 바로 죄된 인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힘에 집착하고 자기 노력의 시간에 집착하면서 자기가 이 상황을 통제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자기를 자신을 우상으로 삼는 죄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여러분들도 나의 방법만이 맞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여전히 여러분의 의견만, 기준이 옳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죄입니다.
오늘 그 집착의 시대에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가만히 앉아 있었고 여전히 나에게 찾아오지 않는 기회를 한탄하면서 살아갔을 텐데 어떠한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까? 바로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이 이 입구만 있고 출구가 없는 그의 삶 가운데 출구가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아멘. 주님 지켜보시고 외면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이 삼십팔 년 된 집착의 문제를 끊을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전의 방식으로 주님이 돕지 않으셨어요. 주님이 들고 연못으로 가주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같이 뛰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방법은 기존의 세상의 규칙을 넘어서는 새로운 방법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더 애쓰지 않아도, 우리의 노력이 노력한다고 해서도 안 될 것을 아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어떻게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따라하겠습니다. 이미 다 이루셨다. 주님께서 이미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셨다고 하는 주님의 성취와 주원의 구원의 영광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더 노력하지 않아도, 내가 더 뛰지 않아도, 내가 더 가지지 않아도, 내가 더 먼저 가지 않아도 이미 주님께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미 주님이 이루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믿음의 시대, 은혜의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착을 깨는 유일한 비결은 무엇입니까? 따라하겠습니다. 집착을 깨는 것은 주님이 이미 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이미 구원하셨고 이미 이루셨고 성취하셨기 때문에 오늘 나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팔 절과 구 절, 그 병든 자의 모습이 어떻게 달라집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무언가에 들어가려고, 무언가에 참여하려고 들어가려고 입구를 찾는 인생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이 삼십팔 년 병자에게 있어서 그 집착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출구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고통, 시련, 아픔, 패배, 외로움, 고립, 소외. 여러분, 이 모든 문제에 우리의 출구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피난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새로운 나아갈 길이 되어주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미 주님이 길을 보여주시고 길을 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앉아서 애쓰며 수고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그 이루신 일을 통하여서 즐기고 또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그 특혜를 오늘 우리는 다 받은 것입니다.
어제부터 이제 우리가 성경 공부를 새롭게 시작을 했는데 어, 그림 하나 마지막으로 보여주시겠습니까? 이 그림을 하나 띄웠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제가 어제부터는 이제 어린 왕자 책을 가지고 성경의 말씀을 같이 배우고 나누기로 시작했습니다. 어제 첫째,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아마도 여러분 어린 왕자 책은 다 알 것입니다. 머릿속에 그 내용이 있겠죠. 어린 왕자가 이 비행기를 타다가 사하라 사막에 불시착한 그 조종사, 또 다른 주인공이죠. 그 주인공에게 양 한 마리를 그려달라고 했습니다. 양 한 마리를 그려줬는데 양을 그리지 않고 뭘 그렸냐면 저 상자를 그린 거예요. 그래서 상자를 그린 겁니다. 우리는 우리는 저게 뭔지 몰라요. 그렇죠? 근데 이 어린 왕자는 저 상자를 보고 매우 기뻐하고 좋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결과를 보여줘야 돼요. 우리 속에 있는 것을 드러내야 돼요. 알려줘야 돼요. 설명이 필요합니다. 결과가 필요합니다. 자기 증명이 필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 왕자의 순수한 마음속에는 보여주지 않아도 머릿속에는 양이 있을 거라고 하는 기대와 소망으로 바라봤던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이러한 공백, 이러한 여백을 우리가 견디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주님이 일하셨고 이미 주님이 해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잠깐의 시간을 견디지 못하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삶입니다. 더 집착하고 더 내 노력을 쏟아 부어야 하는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이 빈 상자와 같은 거예요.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여러분의 인생은 이 빈 상자와 같이 겉으로 볼 때는 아무런 결과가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줘도 이게 뭐야 라고 들을 수 있는 그 핀잔을 들을 수도 있는 시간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 긴 여백의 시간, 긴 공백과 같은 그 시간을 여러분 우리가 견딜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따라하겠습니다. 주님이 이미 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미 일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미 구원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성과와 성취를 이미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실 앞에서 믿음으로 견딜 수가 있는 거죠. 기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여백의 시간이, 이런 공백의 시간이, 시간이 보일 때 여러분, 여러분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만큼 주님이 일하실 것을 기대하십시오. 여백의 시간이 있다고 해서 초조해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린 왕자처럼 이 안에 좋은 것이 있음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좋은 일이 있을 것을 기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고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며 집착의 문제를 끊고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대로 되면 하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마음을 갖고 살아가다 보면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과제 속에서 초조하거나 불안하지 않고 다른 곳에 집착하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인생을 망가뜨리지 않을 수, 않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더 기대합시다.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주님을 만난 것이, 그냥 주님이 계신 것이 우리에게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일하셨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주님이 지금 여러분을 위해서 더 앞서서 미리 계획을 이루고 계시고 펼치고 계시고 보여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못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우리 눈에 아직 보이지 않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집착의 사슬을 끊고 나아갈 수 있는 건 우리의 자력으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신 주님을 통해서 마음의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누리면서 여러분의 인생의 길을 더 펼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집착의 시대에 집착의 문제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십자가에서 이미 구원을 이루신 주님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 고통과 시련과 아픔과 패배와 외로움과 고립과 소외 속에서 다른 무언가에 집착하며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보이지 않아도, 아직 이루어지지 않아도 오직 주님만을 나의 소망의 주님으로 바라보며 믿음으로 견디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침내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이고 이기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그 구원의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